여러분 안녕하세요. 비 오는 주말이고 먼지도 많은 주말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외출을 잠시 하고 왔어요. 예, 차를 가지고 나가서 잠시 이제 개인 볼일을 좀 보고 왔는데, 뭐 여러분들한테 외출하라고 권유는 못하겠습니다. 뭐 햇님이 이제 쨍쨍할 때가 아무래도 외출할 맛이 좀 나고, 예, 비 오고 좀 이제 흐린 날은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위축이 되죠. 예, 외출하고 싶은 생각이 좀 덜 드는데, 그럼에도 예, 비가 그치면은 좀 외출을 하고 있다, 야외 활동을 좀 하시라고, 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계속 집에만 있으면 좋진 않죠. 몸을 좀 쓰셔야 건강해지고, 예, 기운도 나고, 예, 기분도 전환되고 여러 가지로 좋죠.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고, 제가 늘 항상 이 콘텐츠 서두에서 말씀을 많이 드리는 부분이에요. 예, 아무튼 뭐 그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저기 외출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예, 그런 말로 시작을 하면서, 어, 저번 주하고 이제 또 다음 주를 한번 돌아보는, 예, 시간을 이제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늘 그랬듯이 뭐 일 번 타자는 유로 달러예요. 어, 유로 달러는 제가 이제 여기도 적어놓은 걸 뭐 잠시 이제 뭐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텐데, 이, 이게 일봉이니까 이제 봉 하나가 이제 하루란 뜻이고, 예, 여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장 마지막 봉이 이렇게까지 내려갔다가 이제 오르고 이제 끝나긴 했죠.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상승 흐름으로 보긴 좀 어려워요. 이게 기술적 분석으로만 보면, 어, 바닥을 다지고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어, 각종 들려오는 뭐 뉴스라든가 이런 소식들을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는 몰라도 적어도 중기적으로는, 음, 좀 상승의 그런 어떤 느낌은 별로 들지 않아요. 예, 뭐 인플레이션도 굉장히 심하고, 뭐 금리도 뭐 내린다고 했었지만 지금 내린다는 뭐 그런 예상은 거의 다 뭐 없는 정도가 아니라 뭐 이제 동결도 이제 물 건너갔다, 아마 올릴 것이다 그랬고, 그 월가의 그런 어떤 굉장한 이제 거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이제 경제 전문가, 뭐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그 사람 말에 의하면 어 지금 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예, 오 퍼센트 정도 중반이 되는 이제 그 금리가 팔 퍼센트 이상을 넘어갈 것이다. 예, 그렇게도 이제 말이 나왔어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어, 정말 이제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이제 결과들이 이제, 예, 우리들을 이제 기다리겠죠. 예, 그래서 이건 뭐 거의 둠스데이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예, 굉장히 이제 강력한 하락, 그리고 이제 빙하기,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예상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금리 인상이라는 건 과열된 경기를 냉각시키고, 예, 뭐 물가를 안정시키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 지금 기후 변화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잖아요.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여름이 걱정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이렇게 겨울에도 이렇게 비가 오고, 예, 진짜 뭐 바람이 강하게 불고 이런 날씨면은 여름에는 이거 정말 어떨지 짐작조차 안 갈 정도로 굉장히 이제 걱정스럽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 탄소를 줄이기 위한 거는 에너지를 사용을 안 해야 되고 인류가 활동을 그냥 전체적으로 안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 하지 말라고 이렇게 뭐 캠페인을 하고 뭐 국가 차원에서 홍보를 하고 전 세계가 같이 하죠. 이런 거 갖고는 안 돼요. 다 이제 그 개인의 도덕성이라든가 어떤 각 국가만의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지지가 않겠죠. 이제 그런 경제적인 이유뿐만이 아니라 환경보호라는 측면에서도 예, 이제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이제 그 세상을 조금 이제 다운시킬 필요가 있죠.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인간 세상이죠. 예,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이 금리와 관련해서는 뭐 인상은 몰라도 인하라든가 동결은 뭐 제가 보기에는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 그런 어떤 장기적인 흐름, 그리고 여러 가지를 이런 고려한, 예, 그런 어떤 금리와 관련된, 예, 그런 미국에서의 그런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좀 주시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예, 그렇게 한, 된다는 건 지금의 어떤 상품 가격 상승, 그럼 뭐 화폐 가치 하락이란 뜻이겠죠. 근데 이제 금리가 오른다는 거는 화폐 가치가 상승하는 거고 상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니까, 예, 잠깐 지금 오르고 이렇게 과열돼서 뭐 기름값이라든지 금값이 이렇게 고공행진을 하는 거는, 어, 이게 추세적으로 계속 장기 상승의 신호탄인 것인지, 아니면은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되기 전에 잠깐 털고 나오는 정리할 시간과 기회를 주는 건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저는 전자보다는 예, 후자로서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요. 물론 개인 생각입니다. 뭐 찬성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달러엔인데, 이 달러엔은 뭐 달러 가치가 오르니까, 우리가 화폐 가치가 오른다 내린다 얘기하면 보통은 이제 그 달러를 얘기해요. 달러가 이제 그 뭐 가장 대표적이잖아요. 전 세계 공통의 화폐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니까. 자, 그게 올랐다는 건 다른 모든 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보셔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은 화폐여도 무게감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출신이고 그래도 그래서 한국에 애착이 있고, 어, 원화가 이제 세계에서 강력한 이제 어디 가서나 통용될 수 있는 그런 통화로서 대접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당연히 있죠. 한국 사람이니까. 근데 어, 솔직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쓰는 이 원화라는 통화가 그리고 한국이라는 위상이 뭐 미국과 달러의 비교조차 안 되잖아요. 예. 뭐 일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예. 걔네들이 뭐 가진 힘이 백이라고 할 것 같으면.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보세요. 이게 달러 가치가 이제 올라가니까 엔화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이 달러 엔에서 차트 상승은 예, 엔화 가치가 하락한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거 지금 보세요. 언제부터 이런 건지. 예, 그래서 이게 어, 일본이 저럴 정도고 유럽이 저럴 정도인데 한국이 오죽하겠을까 싶어요. 그건 좀 현실적인 판단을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과도한 애국심에 이제 우리나라와 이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모든 유형의 무형의 그런 자산들을 아, 너무 고평가하는 이런 감정적인 판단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예, 원화 가치는 대폭 떨어지겠지만 달러 가치는 이제 오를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음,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 흐름에 맞춰서 투자를 할지, 혹은 쉬는 것도 투자할 수 있으니까 잘 모르겠으면 쉬는 것도 나올 수 있고, 다만 원화보다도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 게 좀 더 심하다 보니 어 제가 여기도 써놨듯이 한국인들이 일본 관광을 가는 그 유행은 정말 쉽게 꺾이지가 않을 것 같아요. 돈이 없어도 해외에는 다들 나가더라고요. 공항에는 인산인해라고 합니다. 예. 자, 여러분, 이거는 이제 골드 차트예요. 예, 고점에서 십사 일이 내려오진 않고 있는데, 어, 이거는 아까 달러 엔하고는 달라요. 그거는 차트가 올라가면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였지만, 이건 차트가 올라가면은 골드의 가격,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고점에서 굉장히 놀고 있는 거고 계속 상승 일변도였는데, 엔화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어, 저는 이게 추세적인 상승일 거라고는 생각이 안 돼요. 그래서 어, 물론 이때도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적어도 과거 한 두세 달간은, 이게 지금 삼월부터잖아요. 그러면 과거 이 두세 달간은 이제 저의 판단이 이제 틀렸다는 건 뭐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만, 어, 앞으로의 그 판단이 틀릴지 맞을지는 이제 뭐 그건 뭐 두고 봐야 아는 거죠. 그건 뭐 이것만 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이 미래 모습은 요 뒤쪽에 있는 거는 뭐 이제 알 수가 없잖아요. 예, 그건 뭐 미래가 이제 과거가 되었을 때 그때 이제 확실하게 말할 수가 있을 거니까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금리 인상이 돼서 이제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면 이제 상품의 가치는 당연히 떨어질 거고, 뭐 대표적으로 뭐 모든 게 다 상품이긴 한데 대표적으로 이제 그 골드, 뭐 그다음에 뭐 오일, 뭐 돈육, 뭐 천연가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우리가 가장 연상이 잘 되는 것들이잖아요. 예, 지수화되어 있고 뭐 유동성도 풍부하고 거래량 많고 뭐, 응? 이제 그런 상품들인데, 어, 아마 이런 상품들이 강하게 영향을 받고 이쪽에서 돈이 대거 빠져나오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예상이 돼요. 예. 그리고 제가 여기도 써놨지만, 어, 이렇게 하락이 안 된 상태에서 강력하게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다 보면 나중에 이제 쏟아야 될 때는 이제 더 무섭게 쏟아지고 그간에 이제 하락하지 못한 부분을 한꺼번에 반영하는 경향이 또 있기도 해요. 이제 그런 게 무섭다는 걸 여기 이제 글로 이렇게 써놓은 거죠. 자, 이거는 이제 crude oil이고요. Crude oil이니까 이제 뭐 기름값이란 말이겠죠. 예, 그래서 어, 엊그저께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잖아요. 뭐 이란도 대표적인 이제 산유국들 중에 하나고. 그러면 보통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기름값이 이제 상승을 할 거라는 뉴스지 이게 하락할 거라는 뉴스가 사실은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게 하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까 골드하고는 반대로, 예, 지금 이제 crude oil 같은 경우엔 어떤 금리 인상이라든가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이제 걱정 때문에, 예, 이제 그런 진짜 가격 하락을 미리 선반영하는 거예요. 그, 그러면은, 어, 맞아야 될 매를 나눠서 맞는 거니까 나중에 맞는 매는 한층 지금보다도 강도가 약하겠죠. 예. 물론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해요. 뭐 제가 틀린 것도 많았고, 예, 사람 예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상은 항상 틀릴 가능성이 있어요. 얼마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어, 지금 오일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소비도 뭐 당연히 줄겠죠. 뭐 금리 올리고 돈이 안 돌고 경기가 침체되면 뭐 에너지 소비 줄어들 거고, 뭐 골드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내리느냐 나중에 더 크게 내리느냐, 그러니까 이 차이가 있을 뿐 상품 가격들의 하락은 뭐 필연적이라고 보고 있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골드라는 상품의 이제 하락에다가 베팅을 좀 강-, 하고 싶은 유혹을 강하게 느끼는 때이기도 해요. 예, 본격적인 하락은 제가 보기엔 시작도 안 했어요. 예, 금리를 만약에 올려야 되면 어, 진짜 막 적게 올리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인플레이션 쉽게 안 잡히고 있고, 어, 시장은 그 미국에서의 어떤 금리를 움직이는 사람들의 그런 어떤 뭐 말이나 행동을 어, 조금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그 사람들도 그걸 알고 있는 것 같고, 뭐 본때를 보여줘야 되겠다는 뭐 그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것처럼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아마, 어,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금리 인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예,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이제 짧게 방망이를 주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이거는 이제 나스닥이에요. 제가 여기 뭐 써놓기도 했는데, 뭐 유로 달러하고 동일한 설명이라고 봐도 되겠죠. 뭐 크게 다를 게 없고. 자, 항생입니다. 이거는 어, 이게 바닥을 견고하게 지지받고 이제 뭐 내려갔다가 이제 다시 올라오면서 이제 뭐 상승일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바닥을 무너뜨리지 않는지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는데, 어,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 비호감이에요. 뭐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동의를 대체로 하시지 않을까요? 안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체로라고 말했습니다. 다는 아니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어, 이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 전 세계적으로 비호감이고 이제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우호적이고 이제 빗장을 걸었던 것을 열어 제끼고, 예, 중국의 어떤 문화와 뭐 상품과 자본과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중국에 뭐 혹은 투입하고 이런 움직임을 기대하기가 힘들어요. 특히 이제 미국이 심하고 유럽도 뭐 그렇게 뭐 안 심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제 미국이 이제 심하다 보니까 이제 유럽이 좀 덜 심한 것처럼 느껴지긴 하고, 그리고 미국처럼 이제 한 개의 의견으로 통일되기가 어렵잖아요. 유럽은 여러 나라들이 있다 보니까 뭐 유럽 연합이라는 이름으로 묶여 있지만 다 각각 개별 국가들의 그 소속이잖아요. 연합인 거니까. 미국이란 나라도 어때요? 그, 그 정식 명칭이 유에스에이잖아요. 예, 미국의 주들의 연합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개인주의라든가 어떤 뭐 지방자치의 어떤 성격이 굉장히 강하고, 예, 중앙정부에서의 어떤 방침과 이제 반대로 이제 그거에서 반기를 들고 이제 따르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뭐 유럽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뭐 훨씬 더하고, 그래서 이제 개별 국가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제 그런 어떤 유럽 전체의 흐름과는 좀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뭐 지금 최근에 가장 예를 들면 이제 독일이 그렇죠. 예. 뭐 중국까지 가서 뭐 이제 시진핑이라는 사람을 만나고 온 뭐 중국의 뭐, 뭐 숄츠 총리 같은 사람도 있고, 그 유럽에서는 좋게 보고 있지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분위기가 그렇게, 예, 썩 그렇게 우호적이지가 않아요. 독일 총리에 대해서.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런 전체적인 흐름이라는 거는 물론 독일이라는 나라가 크고 강한 나라라고는 해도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예, 유럽 전체가 이제 그런 시각이 아닌데 개별 국가 하나에서만 그런다고 해서 이게 이제 그 어떤 대세를 거스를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저는 봐요. 특히나 미국까지 그렇다고 한다면요. 예, 그러면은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아까 다른 뭐 나스닥이라든가 유로 달러 같이 그렇게 뭐 하락이 진짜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차트하고는 이게 반대라고 해서 이걸 안심할 수 있나요, 이거? 이것도 아까 골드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관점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야 될 매를 지금 맞지 않으면 나중엔 더 많이 더 세게 맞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어, 항생도 그렇고, 그러니까 중국 지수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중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중국도 그렇고 골드도 그렇고 이 내려야 될 때 내리지 않는 저렇게 강하게 이제 지지받는 저런 종목들을 어, 야, 이거는 지금 너무 다르게 움직이고 있고 다른 것들은 하락해도 이것들은 하락하지 않고 상승하겠구나. 내 자산을 지켜주고 심지어 불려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제가 보기에는 정말로 나중에 더 크게 다칠 수 있다. 예, 그래서 좀 주의가 필요한 종목들이 오늘 살펴본 주요 종목들 중에서는 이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서 매매하셔야 된다. 안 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쉬는 것도 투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굳이 하셔야 된다면 어, 메타트레이더는 이제 양방향이 가능하니까 셀도 좀 들어가서 이제 buy 일변도로만 매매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좀 균형을 맞추시라거나, 아니면 buy로만 하면은 이제 그 비중을 좀 줄이고 이제 투자 규모를 좀 예, 축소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런 방법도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어떤 전반적인 설명을 좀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이 좀 많았고 욕심이 있었다 보니까 좀 오늘 설명이 길어져서 이제 십사 분이 넘어가고 십오 분을 향해 가네요. 자, 오늘 조금 길어져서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어, 여기까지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예, 감사하고요. 뭐 구독이랄지 좋아요 여러분들이 보는 채널에서 이거 좀 그렇게 예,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매주 토요일에 거의 빠는, 빼놓지 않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단지 어떤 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맞는 거 틀리는 걸 떠나서 아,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구나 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에 플러스 알파를 더해드리면서 그 사고력이라고 하죠. 생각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아, 좀 더 이제 그 깊이를 더해드릴 수 있다면 이제 저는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드는 콘텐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